동남아시아 불교, 말레이시아를 거쳐서 싱가포르를 거쳐서 인도네시아까지 왔는데, 지난 시간에는 이제 인도네시아 고대 불교, 고대에는 불교가 힌두교와 함께 주류 종교였는데, 이슬람이 들어오면서 굉장히 위축이 됐다. 이제 그것까지 말씀을 해주셨고, 그러니까 현대 인도네시아 불교, 현재의 상황이 어떤지 좀 말씀해 주십시오.
뭐 지난 시간에 뭐 주막 한상격으로 인도네시아 중세 불교를 이제 잠깐 뭐 소개했습니다만은, 그 보로부두르 사원이 이제 불교 밀교를 배경으로 한 그런 이제 사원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알아야겠고, 그 다음에 그 보로부두르 사원 벽에 뭐 그림이라든지 그 글씨 같은 것은 이제 그것이 보요경이라고, 보요경. 보요경이라는 것이 이제 주로 부처님의 그 일생을 그 소개하는 이제 그런 경입니다만, 그런 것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보로부두르 사원에 그 이제 새겨지고 했다는 것을 이제 말씀을 드리고, 현재 그 인도네시아는 인구가 뭐 거의 지금 한 3억, 2억 한 8천이 이제 되고 합니다만은 거의 뭐 97, 8%가 이제 이슬람이죠. 이슬람교도들이고, 이제 힌두교란 것이 좀 있고, 그다음에 이제 불교가 뭐 한 2, 300만 명 이제 되고, 그다음에 이제 그 또 인구는 그렇게 얼마 안 되지만은 불교 대학이 그래도 한 5, 6개가 돼요. 그리고 거기는 5개의 이제 그 종교가 있는데, 뭐 이슬람, 불교, 힌두교, 또 이제 그 기독교 뭐 등등 해가지고, 그리고 그 어느 정도 그 소수 종교도 보호를 해주더라고, 인도네시아는 말이지. 그러니까 모든 그 활동을 하면은 정부에서 지원을 해주고, 그리고 이제 인도네시아의 그 불교 승가는 이제 대승 불교도 있고 이제 상좌부 불교도 있고, 어차피 그 불교도들은 거의가 또 화교들이에요. 거기도 사실은 화교들인데 이제 말레이시아나 싱가포르하고는 좀 다르게 이제 그 상좌부 테라와다도 이제 막강하다, 이런 말씀을 이제 드리고 싶고, 그다음에 이제 그 제가 태국에서 40한 5, 6년 전에 거기서 이제 그 비구로서 수행할 때에 그 인도네시아에서 그 수행하는 비구들이 꽤 되더라고요, 그 당시에. 그래서 거기에 이제 수관도라고 하는 비구가 있었는데 이분이 이제 나중에 보니까 그 인도네시아의 상좌부 승가에 이제 종정이 됐더라고, 종정. 종정이 돼가지고 그 국제회의 같은 데서 이렇게 만나면 아주 참 반갑게, 같은 도반이니까 자기가 이제 거기에 그 말하자면은 이제 그 종정이 됐다고 그러더라고. 그래가지고 지금은 뭐 비구들도 이제 많아지고, 테라바다 그 사찰도 여러 군데 많이 생기고, 또 대승불교는 이제 싱가포르에 있는 그 대승원에 말하자면은 마해나 그 스님께서 이제 인도네시아에 또 진출하셔가지고 거기에 또 그 대승불교 선원을 또 건립해서 이제 포교 활동을 하고 계시고, 그리고 인도네시아는 또 특이한 것이 재가 불교가 이제 강하더라고. 재가 불교. 거의 단체가 뭐 보면은 사원도 있지만은 주로 재가 불교 단체, 또 소수이긴 하지만은 뭐 불교 대학이 한 너댓 개, 대여섯 개 되는데 그쪽에 또 학생들을 중심으로 해서 불교가 굉장히 그 연구되고 신행활동을 이제 하고 지금 있죠. 있고, 그래서 과거에는 화려했지만 지금은 참 그 소수 종교로서 아주 그 안간힘을 쓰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또 보로부두르도 한 서너 번 가보니까 완전히 거기는 이제 그 관광지로서 인도 정부에서 이제 그 보로부두르 사원은 이제 그 유적지로서 이제 관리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주변에 이제 그 사원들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마하야나나 테라와다나 관계없이 그 보로부두르 사원에 가서 이제 의식도 할 수 있고, 하지만은 그 이제 소유는 안 되지. 소유는 인도네시아 정부 이제 소유가 됐기 때문에. 그러나 불교의 어떤 그 종교적인 의식은 거기 가서 이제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이제 인도네시아는 이제 수도가 자카르타거든. 자카르타. 자카르타에도 이제 사원이, 불교 사원이 이제 있고, 또 족자카르타, 발리, 그리고 이제 메단이라고 지금 수마트라 그 섬에 이제 거기 가면은 이제 불교 타운이 있고, 그래서 인도네시아는 인구는 많고 하지만은 뭐 불교 신도는 뭐 말레이시아나 싱가포르에 비해서 뭐 싱가포르하고는 비슷하겠네, 숫자상으로는. 그러나 인도네시아 그 영토라는 건 엄청 크잖아요. 엄청 큰데 또 인구 비례로 본다면은 특히 소수 종교로서 이제 이렇게 그 불교가 생존하고 있다. 그리고 초기에 근대에 들어와서 초기에는 스리랑카의 그 나라다 큰 스님이 이제 가서 이제 포교 활동을 좀 하셨고, 이제 지금은 이제 태국에서 많은 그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테라와다는 태국의 담마유띠카라고 보수파의 어떤 그 맥을 이어가지고 지금 승가라든지 또 포교 활동을 이제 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대승은 뭐 중국계, 중국 화교 중심의 이제 마하야나 대승불교가 이제 그대로 전통을 유지하고 있고, 그렇지만은 거기가 이제 이슬람이 국교다 보니까 완전히 뭐 이슬람 위주의 이제 나라고, 불교는 아주 소수 종교가 돼버렸다. 그리고 항상 그 인도네시아를 가면은 참 뼈저리게 느끼게 되는 것이 바로 과거에 그 몇백 년간 화려했던 불교가 주류 종교로서 국교 역할을 했지만은 정치 체제가 달라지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참 하나의 과거에 그냥 유물이 돼버리는가, 이런 것을 생각을 하게 되고, 또 중앙아시아 같은 데도 가보면은 저 신장이라든지 위구르 있잖아. 위구르, 신장, 위구르 자치구, 또 뭐 우즈베키스탄, 키르기스탄, 뭐 타지키스탄, 카자흐스탄 이런 데가 다 옛날에 불교였거든요. 아프가니스탄 이런 데가. 지금은 전부가 그쪽이 이제 이슬람이 돼버렸다고, 이슬람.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그 불교가, 불교뿐만이 아니지 어떤 종교라도 전성기 때 그 화려할 때 정신 차려서 그 잘해야지. 그렇지 않으면은 중앙아시아나 인도네시아 이제 꼴이 나버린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참 그 인도네시아 불교를 보면서 또 자연스럽게 우리나라 불교를 하지 않을 수가 지금 없단 말이에요. 지금 뭐 작가님이나 나나 다 연령대가 이제 70대니까 참 뭐 몇십 년 전에 우리 불교가 엄청났잖아요. 뭐 2천만, 1,000만 말이야. 지금 뭐 내가 확실한 통계도 모르겠어. 네? 워낙 하나 지금 뭐 엊그저께도 몇 군데 이제 사찰에 가서 이제 이렇게 표도 하고 설법도 하고 합니다만은 뭐 행사에도 참석을 해보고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스님 숫자가 더 많아, 신도보다도. 어? 그리고 전부 그냥 큰 스님들만 너무 많고 말이야. 위에 그냥 상단에 상석에 앉는 의자가 부족할 정도야. 어? 밑에 앉아 있는 스님이나 신도는 뭐 얼마 안 되는데 상석에 앉아 있는 분들이 너무 많다고 이렇게 돼버렸어 지금. 행사 위주의 불교. 예? 그게 뭐 몇 시간을 갖다가 그냥 화려를 해버리고 말이야. 이렇게 돼서는 안 되거든. 그러니까 지금 그런 뭐 말레이시아라든지 싱가포르라든지 인도네시아 같은 데는, 예? 지금 말레이시아 같은 데는 벌써 뭐 불교 인구 한 700만 되고 싱가포르 같은 데는 벌써 한 200, 300만 된단 말이에요. 근데 보면은 그 진지하게 그 세계적인 고승들을 초청해서 법문을 듣고 말이지. 불교를 갖다가 진지하게 그냥 참 우리 생활에, 인간 생활에, 우리 삶에 또 나의 어떤 그 살아가는 어떤 그 삶의 좌표로서 말이지. 진지하게 이렇게 받아들이고 그러는데 지금 오늘날 우리나라 불교의 현실을 볼 것 같으면은 전법 포교, 물론 뭐 산속에 가서 수행하는 분들도 있지요, 진지하게. 물론 열심히 하는 분도 많지만은 막상 그 현장에서 이제 이렇게 그 신들하고 접촉하는 이런 불교를 보면은 너무나 지금 어떻게 보면은 참 비관적으로 초라하게 되어버렸다고 지금. 그래서 굉장히 이런 그 심각 느끼면서 인도네시아 불교를 또 생각을 하게 돼요. 옛날에 그렇게 화려하고 전성기를 구가했던 인도네시아나 중앙아시아나 이런 불교가 말이지. 하루아침에 그냥 이슬람으로 변해버리고 중앙아시아 같은 데 가면은 흔적도 없어, 불교가. 흔적도 없다고. 그나마 그래도 인도네시아는 보로부두르라도 남아있어서 불교가 다시 부흥할 수 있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유적이라도 있지. 그래서 그 인도네시아 불교를 보면서 과거를 참 생각을 하게 되고 또 우리 불교를 생각을 하게 되고 또 인도네시아의 그 불자들의 그 열심히 하는 그 모습을 볼 때 참 그 격려해주고 싶고 용기를 북돋워주고 싶고 그러더라고요. 그 국제회의 같은 데서 이렇게 만나보면은 참 그 안타까워요. 그래도 이슬람 그 다수의 종교 가운데서도 이제 소수 종교지만은 그 끈을 놓지 않고 그 열심히 그렇게 신행생활을 하면서 국제회의에 또 참석을 하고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은 참 눈물겨운 일이에요. 방글라데시 같은 경우에도 지난 그 작년에 내가 또 소개를 했지만은 거기도 완전히 불교 국가였거든. 옛날에 인도니까. 지금 완전히 그냥 이슬람한테 그냥 쌓여가지고 정말 눈물겹게 그 불교를 갖다가 지금 보존하고 있다. 사실. 인도네시아는 조금 또 좀 달라. 형편이 말이야. 그래도 여기는 소수 종교도 인정을 하고 또 그 종교 활동을 하면은 국가에서 그 지원도 한다고 그러더라고. 지원도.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을 이제 좀 느꼈습니다. 그래서 말레이시아 불교는 그래도 이제 3,500만 중에서 한 700만 계속 성장하고 있는 상황이고, 또 싱가포르도 완전히 그 불교가 뭐 주로 종교나 다름없고, 이제 인도네시아는 아주 그 소수 종교지만은 그래도 이제 불씨가 살아나고 있다. 막 이런 것을 이제 말씀을 이제 드리면서 우리 불교를 갖다가 우리가 반성을 하고 뭔가 지금 아까 우리 작가님도 얘기했지만은 우리의 미래 불교에 대해서 뭔가는 지금 플랜을 세우지 않으면 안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제 말씀은 뭐 이 정도로 끝을 내고 또 작가님이 또 한 말씀 하세요.
그래서 이제 사회에 걸쳐서 동남아시아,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인도네시아 불교를 개괄해 주셨는데, 이제 전에 불교 말씀하실 때에 비해서 지금 이 상황이 별로 안 좋은 <laughs> 지역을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한때 융성했던 불교가 쇠락하고 그래서 고군분투하는 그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자꾸 이제 한국 불교가 이렇게 오버랩이 되면서 한국 불교의 미래상 비슷한 느낌도 들고 그래서 지금이야말로 한국 불교도 각성해야 될 때다라고 하는 그런 뭐 숙제, 그런 숙제를 안게 되면서 이번 그 세계불교 여행 이야기를 마무리하게 되겠네요. 그 숙제에 대한 답을 뭐 스님이나 제가 아주 싹 명쾌하게 내놓을 수 있으면 좋겠는데 고민은 하지만 또 저 같으면 제안은 이래 봅시다 저래 봅시다 하지만 그것이 옳은지도 잘 모르겠고 옳다 하더라도 또 저희들이 힘을 갖고 있는 게 아니니까 걱정이 되네요. 자, 이렇게 걱정을 하면서 숙제를 나누면서 그러나 용기를 잃지 말고 부처님이 제시하신 진리에 대한 신심을 가지고 행복하게 힘차게 앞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그 사회에 걸쳐서 동남아시아 불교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그동안.